아, 네, 안녕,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오늘도 한국전쟁을 하는 거 사 편임, 아니, 오 편인가? 사 편입니다. 어, 시, 시작해보도록 하죠. 이어하기. 이 서인범 기자는 없습니다. 저 혼자 하는 거고요. 제 집이라. 지금 제가 그때 먹은 것처럼 여기까지는 점령하고 남원이랑 상대해야 합니다. 지금 남원은 이천인데 좀 팔백사십이에요. 또 저번에 보셨듯이 지금 돈을 올려서 저 기지를 파괴시켜야 합니다. 병력을 키워서 <clears throat> 세금 올리고. 아, 십만 됐네요. 저번처럼, 아, 제가 목이 좀 쉬었습니다. 네, 저번처럼 또 병력 올리도록 하죠. 아, 저 이번에는 연구력이랑 경제력을 조금씩 올립니다. 경제력은 이 시설 개발에서 올리는 거고, 그다음 연구를 해서 이제 저는 총도 살 수 있게 됐습니다. 총을 사죠. 군사력이 천칠십이죠. 이 보병 군사력이 일 플러스인데 지금 이 총은 군사력이 육 플러스예요. 가보도록 하죠. 핵생산. 핵. 진짜 돈 많이 들겠다. 세금 키우죠 뭐. 전라 제주에서 세금을 걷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예산은 지금 육만 삼천칠백팔십삼 원이고 인구는 삼만 삼천백이고, 아, 이거 그 시설 개발하면 인구가 많이 올라가죠. 시설 개발에서 보면 인구가 이백 플러스 구백 플러스가 입니다. 삼만 삼천구백, 군사력 천칠십, 전투력이 백칠, 지혜도 오십오 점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연구력 이십육이고 경제력 팔십일이죠. 지역수 오고. 일단 전투력이 이 노래 무섭죠? 저번에도 보듯이. 다 점령을 했습니다. 전라국은 저번에서도 본 것처럼 집과 그 인범이가 있는 곳을 진짜 저랑 지금 똑같습니다. 지금 그 지금 개발이 딱 똑같아요. 좀 제가 연구력 높은 거 빼면요. 경제력이랑. 자, 돈을 계속 키워보도록 하죠. 아, 십만 됐네요. 여러분은 이거 어디서 하는지 아시죠? 주연닷컴에서 하면 됩니다. 아, 아, 전투력이 천사십, 천, 군사력이 천사백이십사가 됐네요. 남원으로 가야 됩니다. 이천이죠 석구는 지금 천사백이십사라 더 해야 됩니다. 세금 올려야죠. <clears throat> 제가 목이 좀 쉬었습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. 어, 십만 얼마 됐네요. 이번엔 그냥 하나하나 하도록 하죠. 아! 이게 재밌습니다, 저는. 하나하나가. 아, 저 군사력을 보면 천팔백삼십이고 전, 전투력도 천팔백삼십이, 백팔십삼 점 이입니다. 자, 이거 같이 따라가는 것 같죠? 동영상 한번 리플레이 해보세요. 저번 거랑 똑같습니다. 사 편인가 오 편인가는 좀 틀릴 수 있어도 제가 기억력이 좀 안 좋거든요. 계속 해보도록 하죠.
제가 인사를 했나요? 잘 모르겠네요. 기억력 때문에. <clears throat> 어쨌든 지금 했든 안 했든 해보도록 하죠. 안녕하세요, 최준서입니다. 지금 어제랑 목소리가 좀 틀릴 겁니다. 딴 사람 같죠? 최준서입니다. 그래도 서인범 기자는 지금 여기 없어요. 나이사! 이천, 이천 넘었죠, 이거. 음, 지금 싸우도록 하죠. Let's go. 오케이, let's go. 남원의 군사력이 지금 더 적습니다. 아, 이겨라. 제발 우리 아군 이겨라. 대한통일국 만세. 남원은 가라. 와, 이겼습니다. 자, 다음은 전주 광주국이죠. 제가 옛날 휴가 갔던 곳입니다. 삼천이백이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광주국 여기도 점령하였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하죠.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. 네, 그럼 이상 사 편인가 오 편인가? 아니, 오 편인가? 아, 오 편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오 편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육 편을 기대해주세요.